KeyPoint 삼십구 번 예금자 보호제도 보겠습니다. 자, 예금보험제도는 예금보험공사가 예금보험법에 따라서 설립이 되어서 이 예금보험제도를 운영하는 기관이 되겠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금융기관으로부터 예금보험료를 받아서 적립을 해둡니다. 근데 재원이 부족을 할 경우에는 직접 채권을 발행을 해서 재원을 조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 첫 번째, 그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는 금융회사는 어디냐? 은행, 보험회사, 투자매매업자, 투자중개업자, 종합금융회사, 상호저축은행 및 상호저축은행연합회, 외국금융회사, 국내지점, 산업은행, 기업은행, 농협은행, 수협은행이다. 이걸 다 외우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면 보호하지 않는 금융기관을 외우시는 것이 더 쉽겠죠. 어디입니까? 농수협 지역조합, 농수협은행은 보호 대상이 됩니다. 근데 보호가 되지 않는 것은 농수협의 지역조합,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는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는 금융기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그러면 보호대상 금융회사가 취급하는 모든 상품을 다 보호대상에 해당이 되느냐? 아닙니다. 모든 금융상품이 보호대상에 예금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보호대상 금융회사에서 일단 취급하는 상품 중에 그래도 보호대상이 되는 예금에 한해서만 예금보험제도가 적용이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험금이 지급되는 사유는 자, 일종 보험사고, 이종 보험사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종, 일이 이보다는 앞이죠. 그죠? 일단 예금이 지급 정지가 되는 것이 우선이죠. 일종입니다. 그 다음에 지급 정지가 되게 되면 지급을 정지시켜 놓고는 예금보험공사에서 실사를 합니다. 자, 인허가 취소, 파산, 해산 뭘 시키지? 어, 어떻게 하지? 아니면 다른 회사에 매각을 하나? 뭐 이런 거, 계약 이전을 시키나? 자, 그래서 이종 보험사고는 예금이 지급 정지되고 난 다음에 취해지는 인허가 취소, 해산, 파산이 바로 이종 보험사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문으로 일종 보험사고, 이종 보험사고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보험금을, 예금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게 되면 기준이 일 인당 오천만 원이죠. 이때는 원금과 이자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예, 외화 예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금자 일 인에는 개인 또는 법인도 가능하고요. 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대출금을 먼저 상계하고 난 남은 금액을 기준으로 보호를 한다라는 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주요 보호대상 금융상품 중에 좀 특이한 점은요. 자, 퇴직연금 제도의 적립금은 다른 예금의 보호와는 별도로 오천만 원을 별도로 보호를 더 해줍니다. 자, 이때 확정급여형, 디비형은 보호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고요. 변액보험 특약과 최저 보증하는 보험금, 보호되죠. 그 다음에 법인예금 중에서 계약자가 법인인 보험계약은 보험 대상에서, 보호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라는 점, 요거 특이한 부분들만 기억을 해두시면 예금자 보호제도에서 여러분께서 문제를 맞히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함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예금보험금 지급 재원이 부족할 경우 직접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별도의 재원을 조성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상호저축은행, 새마을금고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한 부보금융기관에 해당을 한다. 어떻습니까? 상호저축은행은 부보금융기관에 해당이 되죠. 보호대상에 해당되죠. 새마을금고, 신협, 농수협, 지역조합은 부보금융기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금융회사에 대한 금융당국의 경영개선 명령이 취해진 경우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한 예금보험사고에 해당이 됩니까? 일 종 예금 지급정지, 이 종 해산, 파산. 경영개선 명령은 일 종, 이 종 다 포함이 안 되죠. 예, 상장 폐지 이런 것도 예, 예금보험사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양도성 예금증서와 주택청약저축은 예금자 보호대상 금융상품에 해당이 되질 않죠. 예. 이 두 상품 모두 예금자 보호 대상에 해당이 되지 않는 금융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KeyPoint 어, 처음부터 서른아홉 개 삼십구 번까지 모두 함께 살펴봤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핵심 내용들만 어, 먼저 키포인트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전체 과정이라든지 에센셜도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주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